15절 이하에는 경제 짐승, 정치, 경제, 종교 짐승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요? 뱀꼬리. 꼬리가 누구라고요? 계시록 13장 1절 이하의 정치 짐승, 계시록 13장 11절 이하의 종교 짐승, 계시록 13장 15절 이하의 경제 짐승으로 나타납니다. 뱀꼬리. 뱀꼬리는 뱀꼬리를 다시 만듭니다. 뱀은 사탄을 이미 상징하는 거죠. 용은 사탄을 이미 상징하는 거죠. 창세기 3장 1절 이하에서 바로 뱀이 나타나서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키지 않습니까? 바로 이 뱀. 이 뱀이 많은 뱀꼬리를 만듭니다. 뱀꼬리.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정치우상, 종교우상, 경제우상을 섬기는 바로 이 무리들. 이들이 뱀의 꼬리가 되었습니다. 뱀의 추종자가 되었습니다. Follow, become follow of snake, Satan. 사탄의 추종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쓴 쑥은 쓴 쑥을 만듭니다. 부정은 uncleanness, 부정은 부정을 낳습니다. 뱀꼬리는 뱀꼬리를 낳습니다. 그리하여 요한계시록 12장 7절 이하에서 사탄이 하늘에서 떨어져 땅으로 내려오면서 온 천하를 타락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천하를 뱀꼬리로 만들겠다고 하는 사탄의 수작인 것입니다. 그러면 레위기서 12장을 통하여서 두 가지 원리를 봅니다. Uncleanness, 부정은 부정을 만듭니다. 뱀꼬리는 뱀꼬리를 만듭니다. 쓴쑥은 쓴쑥을 만듭니다. 이리하여 천하를 짐승 문화로 타락시킵니다. 음녀 문화로 타락시킵니다. 유물론 문화로 타락시킵니다. 유물론 주체사상으로 타락시킵니다. 이것은 동성애로 타락시킵니다. 마침내 바빌론이 하나님의 불심판에 타버리고 마는, 예수님의 심판에 타버리고 마는 종말에 나타날 바빌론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다른 한 원리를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다른 원리는 정함, cleanness. 정함은 정함을 낳습니다. 바로 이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제4장 11절 이하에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만나셔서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아, 내가 네게 물을 주마. 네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네 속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Spring well, 샘물이 되리라. 놀라운 다른 차원의 원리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있는 말씀대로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바로 예수님께서 생명수 물을 여인에게 주십니다. 여인이 이 물을 마시면 샘물이 됩니다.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 이리하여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께로부터 물을 받아 마시고 그 즉시로 물동이를 버려두고 사마리아 성을 향하여 달려가서 샘물을 퍼줍니다. 샘물을 마셔. 내가 주는 샘물을 마셔서 너도 샘물이 되어라. Become spring well to share eternal water with a neighbor, with a friend. 이웃과 나눌 샘물이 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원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탄이 뱀꼬리를 만들어갈 때, 사탄이 쓴쑥을 만들어갈 때 3분의 1이나 벌써 쓴쑥이 되어 쓴물을 마시는 자마다 죽더라. 마라의 쓴물, 반역자의 쓴물을 마시는 자마다 죽어버리더라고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 다시 샘물이 되리라. 물 한 그릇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become spring well, 샘물이 되어서 계속하여 물을 나누어지는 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비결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12절을 통하여 내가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의 빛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의 빛을 전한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빛을 주십니다. 빛을 받은 자는 빛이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 예수님이 긍정하시고 칭찬하신 것처럼 너는 빛이다. 예수님께로부터 빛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께로부터 빛을 받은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가 빛이다. 이리하여 너희는 빛을 전하여 네 이웃도 네 전도를 받은 자도 빛이 되게 하라. 이리하여 어둠은 어둠을 낳는가 하면은 빛은 빛을 낳습니다. 이리하여 땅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도록 하라고 이사야서 60장 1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빛이 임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했으니 너희는 빛이여 일어나라. 모든 열방이 네 빛으로 나오리라. 모든 열방이 네 우물로 나와서 생수의 물을 마시리라. 하나님께서 영적인 원리를 레위기 12장을 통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1장 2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물을 언급하셨는데 바로 이 물이 창세기 제2장 9절을 이하여서 에덴에서 출발하는 강물로 연결됩니다. 에덴에서 시작했던 이 강물이 네 개의 강으로 발전하여 비손강, 기혼강, 티그리스, 유브라데스로 강으로 발전하여서 세상 끝까지 5대양 7대주를 향하여서 바다의 물로 흘러 넘칩니다. 바로 이 물을 통하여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교훈, 예수님의 영적인 교훈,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이 물은 강물이 될 것이다. 에덴 동산에서 나오는 강물, 비손, 기혼, 티그리스, 유브라데스 4대 강으로 발전하여 네 생수가 땅끝까지 흘러 넘치리라. 이리하여 이사야서 11장 9절을 통하여 이사야가 노래한 것처럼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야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케 되리라. 전도자로 선교사의 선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의 생수의 물을 퍼줌을 통하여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의 강물로 덮으리라 선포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2장 14절을 통하여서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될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비손강, 기혼강, 티그리스, 유브라데스 강을 통하여서 생수의 강물이 땅끝까지 퍼져나가는데 비손강, 기혼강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것은 나일강을 통하여서 지중해로 연결되는 강물입니다. 이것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다고요? 창세기 15장 18절 애굽강 그리고 유브라데스강, 분명하게 애굽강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혹자들은 비손강, 기혼강을 중동에 가서 찾으려고 합니다. 비손강, 기혼강, 기혼강이 어디를 지나가도록 했습니까? 구스를 지나가도록 했습니다. 구스가 어디입니까? 에디오피아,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입니다. 그리고 구스가 또한 사람 이름이죠. 구스 아들이 하윌라입니다. 하윌라. 비손강은 어디로 지나가도록 했습니까? 하윌라로 지나가도록 했습니다. 하윌라. 구스의 아들 하윌라. 그러므로 비손강, 기혼강은 이렇게 에디오피아로 지나가면서 나일강으로 연결되고 마침내 지중해로 연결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또한 확장할 수가 있습니까? 출애굽기 제 23장 31절에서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홍해 바다, 그리고 지중해 바다, 그리고 유브라데스강 정확하게 말씀했습니다. 동쪽에는 유브라데스 티그리스, 그리고 서쪽과 남쪽 이 지역에서는 홍해바다, 그리고 지중해 바다. 이것을 블레셋 바다라고 했습니다. 블레셋 바다. 원래 블레셋이 함의 후손으로서 지중해 그레데를 중심으로 해서 살았죠. 블레셋 바다. 정확하게 지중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지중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의 3대 제국, 애굽, 그리고 제5대 제국 그리스, 제6대 제국 로마. 바로 이 대제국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의 강물이 흘러나가는 것을 창세기 1장 2절과 2장 9절 이하에서 이미 선포했습니다. 창세기 15장 18절에 선포했습니다. 출애굽기 제23장 31절에서 이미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유브라데스 티그리스 강, 그쪽에서는 어떤 제국이 역사상에 태어났습니까? 바로 아수라 제국, 바빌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이렇게 6대 제국을 향하여 에덴에서 솟아나던 강물이 6대 제국을 향하여 온 천하에 이사야가 선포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의 강물이 땅끝까지 덮을 것을 바로 이대로 성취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타날 제7대 제국, 요한계시록에서는 신바빌론, 마지막에 나타나는, 종말에 나타나는 바빌론이 요한계시록에서 요한계시록 16장, 17장, 18장 계속하여 나타나고 있죠. 14장, 요한계시록 14장에서는 이미 바빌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5대양 7대주를 향하여 에덴 동산에서부터 솟아나오던 이 강물이 퍼져나가며 땅끝까지 생명수의 강물이 퍼져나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옆구리에서부터 출발하는 바로 물과 피, 요한계시록 19장 34절에 나타났던 생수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 옆구리에서 터져나오는 이 생수의 강물이 5대양 7대주 7대 제국을 향하여 와서 온 세상을 향하여 물이 퍼져나가고 세상을 덮을 것을 선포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창세기 1장 28절 이하를 통하여서 생육번성 충만한 다음에 너희는 지구를 점령하라. 온 땅을 점령하라. 카바시 점령하라. 이 말씀대로 바로 이 점령하라, 이것은 말씀의 점령. 너는 세상 끝까지 증인이 되라. 마르투스, martyr, become martyr, witness. 증인이 되라고 창세기 1장 28절부터 세계 선교, 세계 선교에 참여하라. 창세기 1장 28절부터 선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증거하시며 예수님께서 증거하시며 성령님께서 증거하시며 마르티리오, 마르티리오, 성부, 성자, 성령님이 증거하심을 성경은 밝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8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마르티리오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마르티리오 하시고 누가복음 2장 26절에서는 시몬, 예루살렘 시몬에게 성령님께서 마르티리오 예수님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증거, 예수님의 증거, 성령님의 증거는 창세기 1장 2절에서부터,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이미 증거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구약 시대에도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 29절을 통하여서 너희도 증인이 되어 세상을 정복하라. 카바시 정복하라고, 증인이 되라고, 세계 선교에 참여하라고 창세기 1장에서부터 하나님의 미셔데이 세계 선교를 선포하시고 요한계시록에서 이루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십니다. 새하늘 새 땅에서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럼으로써 레위기 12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출생과 그리고 부정함 이 사건을 통하여서 부정은 부정을 낳고 그리고 쓴 쑥은 쓴 쑥을 낳아 세상을 천하를 쓴 쑥으로 점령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빛은 빛을 낳는 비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샘물은 샘물을 낳는 영적인 비밀을 가르쳐 주셔서 바로 이 창세기 1장 2절에 나타나는 샘물이 창세기 2장 9절 이하를 통하여 에덴에서 출발하는 강물로 연결되었습니다. 5대양 7대조 온 땅끝까지 하나님의 생수의 강물, 예수님의 생수의 강물이 퍼져나가서 하늘의 아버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의 아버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선포하시고 예언하시고 성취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대한민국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대한민국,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자를 파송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쓰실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연단시키셔서 쓰실 민족입니다. 그럼으로써 야고보서 1장 2절 이하에 나타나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환난은 인내를 만든다. 그러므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환난, 인내, 마침내 인내는 온전한 사람 텔리오스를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세계에 합한 제자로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느니라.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승리한 자니라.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주님 앞에 설 때에 가장 칭찬받는 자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한 자들, 말씀으로 무장하고 땅끝 선교 사명으로 무장한 자들은 집에서 죽거나 밖에서 죽거나 교회 안에서 죽거나 교회 밖에서 죽거나 환난에서 죽거나 평화에서 죽거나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 승리자입니다. 승리자.
그리고 순교자는 율법을 다 이룬 자입니다. 순교자, 바로 이들은 요한복음 15장 13절 이하에서 최고의 사랑, 순교자는 최고의 사랑을 가진 자입니다. 사랑은 율법을 완성시킨 자입니다. 율법을 완성시킨 자, 십계명을 완성시킨 자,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완성시킨 자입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열매를 거두어 율법을 완성시킨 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결론 메시지는 범사복 건강복이 아닙니다. 범사복 건강복은 둘째, 하나님의 메시지, 둘째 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제3단계 결론, 3단계 결론은 하나님 앞에서 제물되는 신앙입니다. Justify, Sanctify, Sacrifice, 제물되는 신앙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산 제물, sacrifice. 이 메시지가 하나님의 3단계 메시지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3단계 메시지 결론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것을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8절 이하를 통하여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 천사라도 저주가 있을지어다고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의 입을 열어서 선포케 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이 뭐라고 했습니까? 1장 10절, 갈라디아 1장 10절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는 메시지, 사람을 기쁘게 하는 복음, 하나님보다도 사람을 기쁘게 하는 복음은 다른 메시지요, 다른 복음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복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3단계 메시지 결론, 제물되는 신앙입니다. 피스티스, 크리시스, 엘레오스, 체디, 미슈파트, 헤세드, 믿음, 진리, 사랑, 순교. 이것이 마태복음 23장 23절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메시지의 결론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을 통하여서 24절 이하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너는 순교자가 되라 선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 이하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가로 나오셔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신 바로 그것이 순교신앙입니다. 베드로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너는 순교자가 될 것이다. 이것이 요한복음 21장 결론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에 의하면 베드로 후서 1장 14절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순교자가 되라고 명하신 그 예수님의 명령을 일생토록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다고 고백하고, 베드로는 장렬하게 순교함으로써 죽기까지 예수님 말씀 앞에 순종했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승리한 날입니다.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순교자의 반열에 서는 영광으로 충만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